동사 verb. 이렇게 준동사. 그러면 준동사 하면 뭐가 있냐면 to 뭐가 나와요? 원형. 여기 원형. 이런 형태가 하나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뭐 있니? 불러봐. 원형에다가 뭐부터? ing부터. 이런 걸 뭐라고 그래 그러면? 동명사라고 얘기해. 동명사. 자, 형태부터 써놓고, 세 번째 동사 원형에다가 역시 ing부터. 근데 이제 요거는 현재 분사야. 글씨를 크게 못 씁니다. 현재 분사. 그 다음 하나 더 있죠? pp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 동사 ed가 나오는데 규칙일 때만 동사 ed고요. 불규칙일 때는 그냥 pp라고 하면 된다. 이런 걸 우리 뭐라 그래? 과거분사라고 한다. 자, 이거를 한꺼번에 다 정리해야 되는데 우선 이거 들어가기 전에 그래서 이거를 가장 세 개를 한꺼번에 총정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얘네들이 갖는 준동사의 역할을 보면 돼요. 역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A, B, C로 나눠서 볼 거야. 명사 역할. 타이틀 먼저 잡고 하죠. 명사 역할. 네? 이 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형용사 역할 보는 거야. 형용사 역할. 형용사. 세 번째 C. 뭐가 있어? 부사 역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 거 맞죠? 세 가지로 나눠지는 거죠. 이 중에 빠진 게 있다면 뭐지? 빠진 게 있으면 뭐야? 메모지 있으면 메모지에다가 정리 좀 잘 해놓아라. 오답노트 시작해갖고 애들 오답노트 토요일날 검사하기로 했는데. 자, 여기 중에 자, 하나 빠진 게 있다면 뭐냐면 이거예요. 봐봐, 여기. 뭐냐? 공통점 뭐야? 공통점이 뭐냐고? 동사지, 동사. 동사가 갖고 있는 특징 이거 알고 있어야 될 거야. 이게 기본이야. 그래도 우리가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정리할 때 동사적 특징을 모르면 안 되잖아요. 여기다 쓸게요. 자, 첫 번째 뭐 있니? 까만색으로 하자 그냥. 특징 불러봐. 뭐 있어? 그치? 주어는 없지만 뭐는 있다? 의미상의 주어가 존재합니다. 의미상 주어가 있다라는 거 알아둬야 돼요. 두 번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자, 부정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부정해요? Not을 붙여주면 돼요. 어디 앞에? 준동사 앞에. 이건 공통이야. 분사든 to부정사든 아니면 동명사든 not이 앞에 나옵니다. 이렇게 부정해요. 세 번째 또 뭐가 있을 것 같아?
시제 있니 없니? 시제 있어요. 시제. 시제 그래서 단순형, 완료형 이렇게 나누잖아. 우리 시제를 반영한다. 동사가 갖고 있는 특징이야. 완료형. 형태는 있니 없니? 능동수동 있니 없니? 있어요. 네 번째, 능동형과 수동형이 있다. 이것도 결국은 동사적 성질인 능동태와 수동태를 얘기하는 거다. 똑같진 않지만 능동형과 뭐가 있다? 수동형이 있다. 이거 놓치면 안 되지. 의미상의 주어 있다라고 그랬고, 뭐 의미상의 주어 써주는 방법은 각각 달라요. to부정사는 앞에 for 목적격이나 of 목적격 써주기도 하고, 동명사일 경우에는 뒤에 앞에 목적격이나 소유격을 앞에다 넣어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분사도 똑같은 방식인데, 자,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한 건데 뭐죠? 이런 거 목적어나 보어를 취할 수 있어. 목적어, 보어가 뭐야? 뒤에 올 수 있다는 얘기야. 뒤에 온다. 이게 동사적 성질이야. 가장 중요한 동사적 성질이야. 아직도 동사 성질을 유지하고 있구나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어? 뒤에 목적어나 보어가 온다니까. to부정사가 나왔는데 뒤에 to부정사의 목적어 나온다니까 이건 동사적 성질이야. to부정사가 갖고 있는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성질이 아니라 동사적 성질이야. 그럼 지금부터 동사적 성질을 다 끝냈어. 물론 빠진 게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대표적인 거 너희들이 이제 활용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요거 가지고 지금 하는 거니까. 그럼 이제 바로 들어갈 거야. 명사 역할. 그럼 너희는 이제 명사 역할이라고 했으니까 종류를 봐야 돼. 어떤 것들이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니? to부정사하고 또 하나 ing 동명사. 동명사. 자, 그러면 성형으로 얘기하면 나중에 결과를 보면 알겠지만 to부정사는 1억 원짜리 성형수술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억 원짜리 성형수술. 할 만한 가치가 있느냐? 그치? 뭐든지 할 수 있거든요. 맥가이버예요. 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니까? to부정사가. 여기 보세요. 형용사 역할에 to부정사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잖아요. 형용사 역할에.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요? 그치? ing나 아니면 뭐가 들어간다? Pp. 분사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분사. 형용사 역할. 오, 씨. 동명사는 안 돼. 그치? 여기는. 여기도 마찬가지야. to부정사 또 들어가잖아. 봐봐. to부정사가 부사 역할도 할 수 있어. 또 뭐 있어? 하나 더. 동명사는 어차피 부사 역할 못해. 형용사 역할도 못해. 명사 역할만 해, 동명사는. 그 동명사는 한 500만 원짜리 수술한 건데, 어? to부정사는 1억짜리고, 분사는 한 2천만 원짜리 했다고 봐야죠. 여기 뭐가 들어가요? 분사구문. 이걸 놓치면 안 된다. 분사구문이 들어간다, 여기. 어? 선생님, 현재분사, 과거분사는 형용사로만 쓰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 부사로도 쓰여. 좀 이따 증명할 거야. 왔다 갔다 할까요? 여기부터 가볼까? 이렇게? 자, 요거부터 증명할게. 제일 궁금한 것부터 해결해야지. 자, 봐봐. 내가 쓰는 예문을 너희들이 자, 잘 음미하면 답이 보인단 말이야. 부사 역할. to부정사가 부사 역할 할 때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목적으로 쓰이고 뭐뭐 하기 위하여 이런 거 다 알지?
기본적으로. 뭐뭐 하기 위하여. 또 뭐 있어? 원인도 있잖아. 감정의 원인. 아, 원인일 때는 뭐뭐 하니, 뭐뭐 해서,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판단의 근거가 있잖아. 이유 판단의 근거라 그래. 씨, 전화지. 다시 한번. 판단의 근거로 쓰일 때는, 자, 봐봐요. 뭐뭐 하는 걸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돼. 뭐뭐 하는 걸 보면 이런 거. 또 뭐 있니? 결과도 있잖아. 결과일 때는 아, 그 결과 뭐뭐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 결과 뭐뭐하다. 자, 꼭 알아두십시오. 그냥 해석까지 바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조건도 있죠. 조건일 때는 어떻게 돼요? 만일 뭐뭐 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만일 뭐뭐 일하면 이게 조건으로 쓰인 거예요. 됐니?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어? to부정사가 부사 역할을 하는 게 뭐가 있어? 그치? 형부수식이 있죠. 형부수식. 형용사나 부사 수식할 수 있잖아요. 형부수식. 형용사 부사 수식하면 해석이 어떻게 돼요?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이 됩니다. 뭐뭐 하기에 이렇게. 됐니? 자, 그래서 일단 여기 나왔던 것들 예문. 글씨가 좀 작아. 이해해야 돼. 지금 이걸 빠른 속도로 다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 뭐 하는 거 봅니까? 근데 목적 같은 거는 대표적으로 뭐예요? 타자는 뭐가 있다? 우리는 갔다. 그죠? 거기에 갔다. 뭐 하기 위해서 갔다? To swim in the river. 이렇게 쓸게요. In the river. 강에 수영하기 위하여. 자, 이거 뭘 쓰였니? to부정사가 목적으로 쓰였죠. 목적. 여기 있잖아. 부사 역할하는 거야. 어? 맞지? 몇 개씩만 뽑을 거야. 자, 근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 뭐야 이게 분사구문하고 이거하고 겹쳐진다며. 분사구문이 부사적으로 사용된다? 자, 그럼 여기 예문 다룰 테니까 잘 봐. 잘 들어. To, 아니, to, 분사구문이? 오씨, 이상한데? Hearing her speak English. 자, 그녀가 영어를 말하는 걸 들어본다면 너는 you 뭐 할 텐데? 착각할 텐데. 누구를? 그녀를 take A. A가 뭐야? 그녀. Her. For. Take A for B 하면 A를 B라고 오인하다, 착각하다. 뭘로? A foreigner, 외국 사람으로. 외국 사람으로. 아, 파고, 씨. 그렇지? 자, 그러면 밑줄 칠게요. 이걸 뭐라 그래, 우리는? 분사구문이라고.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 분사구문이라고 한다고. 자, 그러면 분사구문이 부사구가 되는 이유를 설명할게. 자, 여기 그대로 내려옵니다. 자, 절로 고쳐줘봐요. 절로 고쳐보라고. 나머지 똑같잖아. 여기 뭐 you, would 어쩌고 저쩌고 쭉 나와 있는데 이거는 똑같아. 어떻게 고쳐? 이씨, 접주동으로 고쳐야지. 뭘 어떻게 고쳐. 분사구문 그렇게 공부를 해놓고 총정리할 때 툭툭툭툭 튀어나온 것들을 바로바로 대응을 못하잖아, 너희들이. 조건의 의미잖아. 만약 네가 들어본다면 뭘 들어봐? You. 의미상의 주어가 뭐예요? Hearing 의미상의 주어. 당연히 주절의 주어인 you지. 그러니까 생략했지. 그 다음에 접속사 무조건 생략한 거지. 그 다음에 시제는 어떻게 돼? Would 플러스 원형 가정법 과거야. 그럼 요거 가정법 과거로 쓰려면 뭐 써야 돼? 일반 동사의 과거형, be동사야 were. 기억 안 나냐? 지금까지 다 헛지랄 했네. 공부하고 speak English. 이러고 3학년을 어떻게 올라가려고? 이렇게 써야지. 그럼 이게 뭐야? 적, 주, 동이야. 접속사 무조건 생략, 주절의 주어 같으니까 생략, 요거는 변형. 그래서 hearing. Ing 붙여줬잖아. 이게 분사구문 아니야? 그럼 자, 질문. 이건 무슨 절이라 그래? If가 이끄는 절을 무슨 절이라 그래? 조건부사절. 그래. 어찌됐든 조건이든 시간이든 양태든 양보든 이유든 양보든 부사절이잖아. 그러면 세상에 부사절이 구로 바뀌면은 형용사구가 되니? 말이 안 되는 거지. 말도 안 돼. 명사절이 구로 바뀌면 명사구가 되는 거고 형용사절이 구로 바뀌면 형용사구가 되는 거야. 그럼 부사절이 구로 바뀌면 뭐가 돼? 부사구가 되지. 그래서 분사구문은 뭐다? Equal. Equal. 부사구다. 증명했지? 증명했잖아. 쫓아오는 어고 있는 거니? 쉬운 문장 가져오는데. 자, 여기서 아주 특별한 걸 하나 합니다. 뭐? 여기 봐. to부정사는 안 되니? 되지. 왜 안 돼? to부정사 왜 안 되는데? to부정사 아까 얘기했잖아. 조건. 조건을 써볼게요. 조건. 조건. To hear her speak English. 야, 아까 조건이 뭐였어? 뭐뭐 일하면. 됐네? 나머지 그대로 써주면 되지. 나머지 그대로 써주면 되잖아. You would take 나머지 blah blah blah. 됐잖아. 아, 이게 있었네. 책에다 뭐 하는 게 없을 거야, 아마. 나만이 모을 수 있다. 어? 야, hearing이었는데 to hear도 되네? 왜? 있잖아, 근거. 판단, 아, 조건. 조건으로 쓸 수 있다며, to부정사. 쓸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분사구문 가능하다며. 분사구문. 접주동으로 바꿔줄 수도 있고. 이게 논리지, 이거. 큰 거 하나 얻었다. 자, 그래서 이런 게 부사 역할을 하는 것이다. 됐죠? 그러면 앞으로 다시. 자, 동사성질 정리했다. 동사성질, 동사. 자, 공통점과 차이점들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면서 해야 돼. 그래서, 아, 이 공통점이었어. To hear하고 hearing하고. 오. 그럼 이것도 둘 다 접주동으로 바꿔줄 수 있었던 거구나. 깨우침. 명사 역할. 뭐 있니?
주어, 목적어, 보어. 오케이. 보어. 근데 질문. 그 다음에 동격도 있어요. 이렇게. 역할이라고 그랬잖아요. 역할. 자, 질문. 질문. 주어, 목적어, 보어 다 좋아. 주어도 좋고 목적어도 좋고 보어도 좋아. 보어는 두 개가 있잖아. 뭐 있니? 주격 보어하고 목적격 보어. 어디다 집어넣는 게 좋을까요?
목,
목적격 보어 집어넣어. 학습이 나눠지는데 나는 주격 보어로 여러분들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목적격 보어는 이따가 어디서 활용합니까? 여기. 여기. 주격 보어로 국한시키는 게 좋겠다. 자, 예문 빨리빨리 들어갑니다. To swim. 아까 그대로 데려올게요. To swim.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in the river. 강에서 수영하는 것은 어떻다? 매우 위험해. Is very dangerous. 자, 얘들아 봐. 이게 dangerous 됐잖아. 자, 밑줄 친다. to부정사 구가 뭘로 쓰였니? 주어로 쓰였다. 주어로 쓰일 때 단수 취급하니 복수 취급하니? 단수. 빨빨 쫓아와. 다시 이거를 이렇게 바꾸면 맞니 틀리니? 여기 swimming. M 하나 더 써주고 swimming. 맞니 틀리니? 맞아. 주어일 때는 공통점이야. 주어로 쓰였을 때는 to부정사, 동명사. 자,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준동사 중에서 두 개밖에 없는데 to부정사, 동명사는 얼마든지 주어로 쓸 수 있다. 그리고 모두 쓸 수 있다. 이 자리에 모두 가능해. 이것들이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가주어를 쓸 수 있잖아. 가주어 쓰면 얘네들은 어떻게 나가는 거야? 이렇게 쓰면 얘네들은 어떻게 해? 요거는 여기로 오겠지. 요거. 어? It is very dangerous to swim in the river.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가주어 진주어. 됐어. 너희들 몫이야. 이렇게까지 설명해줬는데 아직 못 알아들어. 가주어 쓸 수 있다고요. 진주로 가도. 진주로 나가도 역시 명사적이야. 왜? 진주어라며. 주어잖아. 주어 역할. 자, 여기서 차이점이 조금 나타납니다. 목적어일 때는 어떻게 되는지 잘 봐요. 목적어일 때 목적어 타잔은 강에 수영하는 걸 좋아합니다. 영작. 타잔 likes. 그다음 뭐 써? To swim in the river. 많이 틀리니? 맞죠? 뭐를 목적으로 취했니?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했죠. 근데 이거는 안 되니 되니? Swimming. 돼, 안 돼? 아, 이게 반응이 없지. 씨. 동명사잖아. 이거는 to부정사고 되잖아. 되잖아. 돼. 되기도 해. 이렇게 이런 동사들은 되기도 해. 이런 거 싫어해. 그러면 hate 이런 것들은 다 to부정사 동명사 나올 수 있어. 근데 잘 들어. 근데 CF 타자는 강에서 헤엄치는 것을 즐깁니다. 라고 했어. Enjoy. 됐죠? To swim. 돼, 안 돼?
안 돼요. In the river. 그대로 썼어. 바꾸지도 않았어. 안 되잖아. 뭘로 고쳐야 돼? Swimming으로 고쳐야 돼. 이럴 땐 왜 그래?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이때는 동명사를 써줘야 된다. 이게 차이점이야. 목적어에서부터 이제 차이점, 공통점과 차이점을 꼭 알아야 돼. 이 큰 틀에서의 공통점은 to부정사도 동명사도 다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게 공통점이지만 주어도 똑같이 아무거나 나와도 된다는 게 공통점이지만 목적어를 취할 때 to부정사, 동명사는 약간 구분할 수 있다는 거야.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 동사가 따로 있으니까. 알겠지? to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한 동사가 따로 있으니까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보어는 어떻게 해석이 돼요, 그러면? 보어 해석. 타잔의 꿈은 뭐야? Tarzan's dream. 꿈은 뭐 하는 거야? 강에서 헤엄치는 거야. Is to, 자, 봐. 이게 to swim in the river. 자, 보어로 쓰였을 때 가능합니까? 보어로 쓰였을 때 swimming 가능합니까? 대답이 없네. 씨발, 틀려도 대답을 해야지. 여기 봐. 돼, 안 돼? 되지. 왜 안 돼? 동명사로 쓰인 거고 to부정사로 쓰인 거야. 보어로도 이렇게 같이 쓸 수가 있다. 타잔의 꿈은 뭐 하는 것이다? 강에서 수영하는 것이다. 됐네. 명사절 끝. 동격 안 합니다. 응? 동격 안 합니다. 자, 됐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아쉽죠. 왜 아쉽냐면, 잘 들어. 아, 타잔은 강에서 수영하는 것에 흥미가 있어. 영작. 아유, 빨리 불러봐. 타잔. 타잔은 흥미가 있다. Is.
Interested.
이것도 영작 못하면 어떡하라 그래. Interested in. 그 다음에, 자, 봐. Swimming. 맞아, 틀려, 이거?
Not.
In the river. 맞아, 틀려?
Not.
동명사구가 전치사 in의 목적으로 나왔다. 맞지? 이건 돼, 안 돼, 근데? To swim.
In.
돼, 안 돼? 안 되지. 여기서 또 차이점이 나타나는 거야. 아, 전치사의 목적어일 때는 동명사를 써주는 게 원칙이다. 전치사의 목적어일 때는 동명사를 써주는 게 원칙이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Save, then, except, about 이런 또 but, but 나중에 얘기할게. 여기 뭐 예문 보면서 얘기할게. 이런 것들은 to부정사나 원형도 목적으로 취할 수 있기는 해. 나중에 설명하고요. 자, 이제 여기 마지막 형용사용법. 복잡해. 왜 복잡할까요? 크게 나눠야 되니까. 어떻게 나눌까요? 잘 봐. 이렇게.
뒤에서 수식, 후치 수식이야. to부정사 꾸며줄 수도 있고, to부정사 꾸며주면 뭐니? 능동 미래. 능동 미래 의미야. 자, 뜻 뭐뭐 할 또는 뭐뭐 하는. 끝. 그 다음에 뭐가 나올 수 있어? 여기 있잖아. 형용사 역할은 동명사는 안 되니까 분사할 수 있죠. 자, 현재 분사 나왔어. 뭐야? 능동. 아, 내가 이거 수백 번 했을 텐데. 뭐뭐 하고 있는. 그 다음에 PP가 나왔어. 자, 뒤에서 꾸며줘. 무슨 관계야? 수동 완료의 관계. 이거 한두 번 얘기하는 거니 내가? 이거? 수동 완료. 뭐뭐 된. 끝. 이렇게 들어가요. 첫 번째. 형용사 역할은 결국은 명사 수식이라는 타이틀이 하나 있다. 이게 뭐라고요? 명사 수식. 이게 형용사적 역할의 첫 번째. 두 번째가 있다. 두 번째. 두 번째 뭐니? 어이씨. 두 번째. 잘 들어. C. 요거예요. 요게 뭐야? 준동사야. 현재 분사, to부정사 이런 거 준동사. 이 형식에서 이렇게 보어로 쓰이는 거잖아. 또 하나 해볼게. 주어, 목적어, 보어. 됐네. 여기도 뭐가 나와? 준동사. 그럼 얘네들은 다 뭐야? 주격보어, 목적격보어죠. 뭐 한 거야? 보어로 쓰여서 어떻게, 어떤 역할을 하니? 설명을 하고 있다. 뭘 설명하니? 주격보어는 주어를 설명하고 있고, 주격보어는 주어를 설명하고 있는 거야. 꾸며주는 게 아니야. 이거는 형용사가 꼭 수식만 형용사의 역할이 아니야. 알겠어? 보충 설명. 보어. 그 다음에 얘는 뭐를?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잡아내야지. 안 그래? 어? 이렇게 잡아내야 될 거 아니야. 어휴, 진짜. 자, 다섯. 자, 봐봐. 그녀는 타잔이 강에서 헤엄치는 것을 허락했다. 영작, she allowed. 누가? 타잔이. 뭐 하는 것을? To swim in the river. In the river. 자, 분석 들어갑니다. 몇 형식 동사야? allow는 5형식 동사입니다. 5형식 동사니까 결국 뒤에 목적어 나왔고, 목적보어로 뭐가 나왔다? 이게 나왔다. 여기가 목적보, 여기가 목적어. 타잔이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타잔이 헤엄치는 거. 그럼 뭘 설명하고 있는 거니? 타잔의 상태나 동작을 설명한 거야. 강에서 헤엄치잖아. 허용은 누가 한 거야? 그녀가 한 거죠. 뭐 타잔 엄마 정도 되겠지. 안 그래? 어? 그치? 아씨. 이렇게 잡아내야 된다는 얘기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자, 다시 한번. 뭐를 얘기하면 될까? 지금 to부정사 하나 했으니까 뭐 이렇게 목적격 보어로 쓸 수 있다는 얘기 하는 거야, 지금.
알겠니? 자, 그래서 그들은 found 알았다. 누가? 그녀가 missing, missing 행방불명된 것을 알았다. 이런 식으로 현재 분사 나왔잖아요. 이게 목적어고 이게 목적보어잖아요. 목적어의 상태, 그녀의 상태는 뭐야? 없어진 거야. 행방불명이야. 알겠어? 이렇게 쓰이잖아. 뭐로? 설명. 즉 보어의 역할을 하는 거야. 알겠어? 이게 형용사적 용법. 수식하는 건 너무 많아서 굳이 할 필요가 있나요? 그죠? 응? 할 필요가 있니? 야, 봐봐. 뭘 해볼 거야? 타잔은 하나만 해볼게 그냥. 타잔은 강에서 헤엄칠 용기가 없어요. 영작. 타잔 has no courage. No courage. 용기가 없대요. To swim in the river. 이런 식으로. 자, 이때 to부정사가 무슨 역할을 하고 있어? courage라는 명사를 꾸며주잖아. 강에서 헤엄칠, 뭐 할, 뭐 할, 수영할 용기가 없어. 그치? 이런 식으로. ing나 아니면 pp도 똑같아. 알겠어? 뒤에서 후치 수식합니다. 능동 진행일 때는 ing 현재 분사 써주면 되고 수동 완료일 때는 pp 써주면 돼. 어려울 거 없어. 여기에 빠진 게 하나 있어요. 근데 안 합니다. be to 용법. Be to 용법. 이것도 형용사적 용법에 속합니다. Be to 용법이라고 해요. Be to 용법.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 Be to 용법. 뭐 있어요? 첫 번째 예정. 뭐뭐 할 예정이다. Be to 나왔어. 예를 들면 그녀는 타잔을 만날 예정이다. 언제? 6시에 해봐. She is to meet Tarzan at 6. 됐잖아. 이때 is to가 be going to나 아니면 will 이런 뜻이야. will. 알겠어? 뭐뭐 할 예정이다. 예정. 또 의무. 뭐뭐 해야 한다. 가능. 뭐뭐 할 수 있다. 또 있잖아. 운명. 뭐뭐 할 운명이다. 그지? 의도. 뭐뭐 하고자 한다. 다섯 가지가 있잖아. 다섯 가지. 이것도 뭐에 속한다? 형용사적 역할에 속한다. 형용사 역할에 속한다. 끝났지?